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주변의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왜 점점 더 외로워질까? 주말에 하루 종일 집에 있어도 전화 한 통 울리지 않습니다. 아파도 누구에게 말하기보단 조금 쉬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게 되죠. 혼자 있는 시간이 언제부턴가 자연스러워진 분들 아마 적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변화가 노년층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생각 오늘 영상에서 한 번은 다시 보셔야 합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혼자 사는 사람이 가장 많은 연령대가 70대 이상인데 그 바로 다음 순위가 전혀 예상 밖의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앞으로 연금, 일자리, 외로움 문제가 한꺼번에 겹치는 시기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이 늘고 있는지, 특히 어떤 연령대가 가장 위험한지, 그리고 이 변화가 우리의 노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차분하게 어렵지 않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뉴스 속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혼자 사는 가구는 800만 가구를 넘었습니다. 이제는 세 집 중 한 집 이상이 혼자 생활하는 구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누가 혼자가 되었느냐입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연령대는 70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20대 청년층이죠. 어르신들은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자녀와 떨어져 지내면서 혼자가 됩니다. 청년층은 결혼과 독립이 늦어지면서 혼자 사는 기간이 길어지고 있죠. 서로 이유는 다르지만 결과는 같습니다. 혼자가 되는 사회입니다. 한 통계청 자료를 보면 1인 가구 비율이 30년 전만 해도 전체의 12%에 불과했습니다. 지금은 그 비율이 35%를 넘어섰죠. 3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이 추세가 계속되면 2050년에는 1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40%를 넘어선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혼자 사는 게 이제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보편적인 삶의 형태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특히 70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혼자 사는 분들은 150만 명이 넘습니다. 이 중 상당수는 자녀가 있어도 따로 살고 있죠. 경제적 이유도 있고 서로의 독립을 존중하는 문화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어르신들은 점점 더 혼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20대 1인 가구는 100만 명이 훨씬 넘습니다. 취업 준비, 학업, 비싼 결혼 비용 등의 이유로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죠. 결혼 연령도 계속 늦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우리 사회는 젊은이도 나이 든 사람도 모두 혼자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세대를 가리지 않고 일어나는 변화죠. 혼자 사는 게 꼭 불행한 건 아닙니다. 문제는 외로움과 고립입니다. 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 국민 10명 중 4명이 자주 또는 가끔 외롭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혼자 사는 분들만 놓고 보면 절반 가까이가 외롭다고 답하죠. 아플 때 도와줄 사람, 급할 때 연락할 사람, 마음이 힘들 때 이야기할 사람. 이 세 가지 모두에서 1인 가구는 더 취약했습니다.
이제 외로움은 개인의 성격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한 보건복지부 조사에서 1인 가구 어르신들의 사회적 고립 정도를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60세 이상 1인 가구 중 30% 이상이 고립 위험군으로 분류되었죠. 고립 위험군이란 무엇일까요? 일주일에 한 번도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지 않거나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아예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 종일 말을 안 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편의점 가서 계산할 때 감사합니다 하는 게 유일한 대화죠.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흡연이나 비만만큼이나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특히 1인 가구 어르신들은 식사를 대충 하거나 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 먹는 밥이 맛이 없으니까요. 영양 불균형이 생기고 그게 다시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또 아파도 병원에 가기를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 가기가 두렵기도 하고 설령 가더라도 누가 챙겨줄 사람이 없으니 그냥 참게 되는 겁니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1인 가구 어르신 중 상당수가 만성질환을 앓고 있지만 정기적으로 관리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혼자 사는 삶의 진짜 어려움입니다. 혼자 살면 돈은 덜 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1인 가구의 평균 소득은 전체 가구 평균의 절반 수준입니다. 특히 연소득 3천만 원 이하인 경우가 많고 자산과 노후 준비도 전체 평균보다 낮게 나타나죠. 기초생활보장 수급 가구를 보면 10가구 중 7가구 이상이 1인 가구입니다. 혼자라는 이유만으로 삶이 더 팍팍해지는 구조가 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생활비 문제가 있습니다. 혼자 살아도 집세, 전기세, 가스비, 통신비는 다 내야 합니다. 두 명이 나눴으면 부담이 덜한데 혼자 감당하려니 비율로 따지면 오히려 더 비싸죠. 식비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먹을 만큼만 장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소포장 제품은 또 비싸죠. 그러다 보니 편의점 도시락이나 배달 음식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또 돈이 더 듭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1인 가구의 월평균 생활비는 150만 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소득은 그보다 적은 경우가 많죠. 특히 노년층 1인 가구는 더 심각합니다. 65세 이상 1인 가구 어르신 중 절반가량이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소득이 낮다는 뜻이죠. 자산도 문제입니다. 집이 있으면 그나마 나은데 전세나 월세로 사는 분들은 자산 축적 자체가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일할 기회도 줄어들고요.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월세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병원비 아끼려고 약도 반만 먹습니다. 이게 지금 1인 가구 어르신들이 마주한 현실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혼자 버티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한 달에 받는 평균 연금은 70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혼자 사는 데 필요한 최소 생활비는 120만 원이 넘죠. 그래서 요즘은 은퇴 후에도 연금을 받으면서 일자리를 병행하는 어르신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일하고 싶어서라기보다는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국민연금 통계를 보면 현재 노령연금을 받는 분들의 평균 수령액이 월 65만 원 정도입니다. 기초연금까지 합쳐야 100만 원을 조금 넘는 수준이죠. 이 돈으로 한 달을 살아야 합니다. 집세, 식비, 병원비, 공과금 다 빠듯합니다. 한 연구 결과를 보면 노인 1인 가구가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하려면 월 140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받는 연금은 그에 훨씬 못 미치죠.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70세, 심지어 80세가 넘어서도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택배 배송, 경비, 청소, 식당 보조 같은 일자리죠. 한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자 중 40% 이상이 여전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상당수가 생계를 위해 일한다고 답했죠. 일하는 게 좋아서요 라고 말하지만 속마음은 다릅니다. 일 안 하면 못 살아요가 진짜 이유인 경우가 많습니다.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안 되니까요. 특히 1인 가구는 더 그렇습니다. 자녀 지원도 기대하기 어렵고 저축도 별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의료비 부담까지 더해집니다. 나이가 들면 병원 갈 일이 많아지는데 건강보험으로 다 커버되지 않죠. 비급여 항목도 많고요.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금 받으면 그달은 좀 숨통이 트이는데 병원비 내고 나면 또 빡빡해져요. 다음 달 연금 날까지 또 버텨야죠. 이게 지금 연금으로 살아가는 어르신들의 현실입니다. 여기서 꼭 짚어야 할 시기가 있습니다. 바로 60세에서 64세입니다. 이 나이는 일은 그만뒀지만 연금은 아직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죠. 이 연령대의 절반 이상이 연금 소득이 없습니다. 일도 없고 연금도 없는 상태로 지내는 분들이 100만 명이 넘습니다. 이 시기를 소득 공백기라고 부르죠. 노후에서 가장 버거운 구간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대부분의 직장에서 정년은 60세입니다. 법적으로 60세까지는 고용을 보장하도록 되어 있죠. 하지만 그 이후는 보장이 없습니다. 반면 국민연금은 만 65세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기 수령을 신청하면 60세부터 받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 연금액이 30%나 줄어듭니다. 평생 줄어든 금액을 받아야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65세까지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5년이 문제입니다. 일은 없고 연금도 없고 저축은 바닥나고. 한 조사에 따르면 60대 초반 1인 가구의 빈곤율이 다른 연령대보다 높게 나타납니다. 바로 이 소득 공백 때문이죠. 실제로 이 시기에 생활고를 겪다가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병원비가 아까워 병을 키우거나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하면서 영양 상태가 나빠지는 거죠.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60살에 회사에서 나왔는데 연금은 65살부터래요. 5년을 어떻게 버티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축 까먹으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 문제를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 일자리 사업 같은 걸 하고 있죠. 하지만 일자리 수도 부족하고 급여도 낮습니다. 월 27만 원에서 50만 원 수준이니까요. 이 시기를 잘 넘기느냐 못 넘기느냐가 이후 노후 생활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가장 위험한 시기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야기는 특정 누군가의 불행한 사연이 아닙니다. 지금의 어르신들 이야기이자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모두의 미래죠. 혼자 사는 사람이 늘어나는 시대, 이제는 혼자가 되지 않게 하는 사회, 그리고 혼자여도 버틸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가끔 안부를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노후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연금이 얼마나 나올지, 건강은 어떻게 관리할지, 혼자가 되었을 때 어떻게 살아갈지 생각해 봐야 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조금 더 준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노년일보는 어르신들의 현실을 전하고 더 나은 노후를 함께 고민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